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힘이 느껴져요.
5, 4, 3, 2, 1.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이런 기분이었군요.
메르시가 왔어요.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상태가 클리어.
반갑군요.
말끔히 나았어요.
알았어요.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잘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아 하세요. 뒤를 조심해요. 빨리 회복됐나요? 한텐 비밀로 하시죠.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10 정도로 아프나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알았어요.
아 하세요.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당신 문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빨리 회복됐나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아 하세요. 다른 쪽 뺨도 대세요. 클리어.
알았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심장이
2명 동시 처치.
길이 없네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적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안녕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반갑군요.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비밀로 아주 잘했어요. 의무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하세요. 안 됐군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안녕하십니까?
점수 1대 0.
확인했어요.
않기로 했는데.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고맙군요.
고맙군요.
2명 3명 동시
의무관.
잘 알겠습니다.
4명 동시 처치.
그건 나지?
안녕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정말 고마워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알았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점수 2대 0.
아, 하세요. 아, 하세요. 반가워요.
확인했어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클리어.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알겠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군요.
않기로 했는데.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아, 하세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잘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뼈도 되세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3대 0.
안녕하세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방금 건 다른 친구한테는 비밀로 하시죠.
되세요. 2명 동시 처치.
반가워요.
적을 몰아내.
안녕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절 믿으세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반가워요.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2명
안녕하세요.
비밀로
동시
거점을
하시죠.
처치.
클리어.
알았어요.
2명 동시 처치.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잘 알겠습니다.
했어요.
확인했어요.
클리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팀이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고맙군요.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아, 하세요?
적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하세요?
아군 2명 동시 처치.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알았어요.
클리어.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감사합니다.
저도 기적을 해낼 순
아군 깃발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없어요.
원위치.
뭐, 늘 그러진 못하죠.
2명 동시 처치.
복수는 하지 않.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싸우겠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점수 5대 0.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확인했어요.
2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안녕하십니까?
잘 알겠습니다.
복수는 하지 않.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 힘이 느껴져요. 방금 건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반갑군요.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
반가워요.
아, 하세요.
알겠습니다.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테는 클리어. 클리어.
잘 알겠습니다.
명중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2명 동시 처치.
고마워요.
빨리 회복됐나요? 절 믿으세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
적팀 깃발 원위치. 2명 동시 처치.
클리어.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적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깃발이 당신 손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클리어.
감사합니다.
아군이 깃발을
거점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쟁취했습니다.
방어해야 합니다.
싶군요.
점수 6대 0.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미안하군요. 반갑군요.
반갑군요. 거점을 방어해요.
2명 동시 3명 남은 시간 60초.
이런, 깜짝 놀랐겠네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저기에요. 클리어. 안타깝지만 복수는 하지 않기로 했는데. 아, 하세요?
반가워요.
클리어. 아, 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방금 건 예후가 좋지 않네요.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클리어.
남은 시간 30초.
미안하군요. 클리어.
2명 동시 3명
아, 하세요.
정말 고마워요.
동시 처치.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거점을 방어해.
뭐, 늘 그러진 못하죠.
알겠습니다.
2명, 3명 동시, 5명 동시 처치. 깃발이 당신 손에 있습니다.
알았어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저기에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2명, 3명 동시, 5명 동.